베니스의 상인, 탱자나라 공영방송이 세상을 보는 법 2편. 셰익스피어의 희극 베니스의 상인. 뭐 굳이 줄거리를 소개할 필요가 있을까도 싶지만 그래도 혹시 몰라 살짝만 말씀드립니다. 바사니오가 돈이 없어서 부잣집 여인 포샤에게 프로포즈도 못합니다. 절친 안토니오가 나서죠. 아뿔싸. 그런데 안토니오도 돈이 없습니다. 그래서 샤일록에게 돈을 빌립니다. 돈을 갚지 못하면 1파운드의 살을 주겠다는 걸 담보로 말입니다. 잘 아시죠? 안토니오가 빌린 돈 못 갚았다는 것. 그래서 재판이 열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포샤가 재판장으로 변장하고 나타나서 판결을 내립니다. 살은 베어가되 피는 단 한 방울도 흘려선 안 된다. 안토니오는 죽다가 살아났고 샤일록은 재판에도 지고 전재산도 빼앗깁니다. 포샤의 명쾌하면서도 지혜로운 판결. 해피엔딩이죠. 뭐라고요? 해피엔딩이라고요? 탱자나라 공영방송이 몇 가지만 따지겠습니다. 바사니오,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부잣집 여인입니다. 지참금이 필요합니다. 3,000 두카트. 지금 시세로 10억 원 남짓 되는 돈입니다. 이 결혼, 배우자의 금품을 노린 정략적 결혼입니다. 뭐 몇백 년 전에 일어난 일이니 그렇다 칩시다. 안토니오, 바사니오가 절친입니다. 돈이 없어 프로포즈도 못합니다. 돈은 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내 몸을 담보로 해서라도 돈을 빌립니다. 이 우정, 친구 배우자의 금품을 노린 정략적 우정입니다. 뭐 몇백 년 전에 일어난 일이니 그렇다 칩시다. 포샤, 재판관 자격이 없습니다. 그런데 재판을 합니다. 재판권이 있는 시장의 위임을 받았으니 괜찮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피고인 안토니오와 모르는 사이가 아니기 때문에 제척 사유가 됩니다. 그러니 법적으로는 이 재판 무효입니다. 그러거나 말거나 샤일록에게 유죄를 선고합니다. 뭐 몇백 년 전에 일어난 일이니 그렇다 칩시다. 몇백 년 전에 베니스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베니스, 돈만 많다면 불가능한 일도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꿈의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몇백 년도 더 지나 21세기가 되었는데 대한민국에서 똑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샤일록을 보세요. 유대인입니다. 사채업자입니다. 단지 그렇다는 이유만으로 세상에 있어서는 안 될 인간 말종이라 농락당합니다. 자칭 기독교인이라는 지배집단의 조롱거리가 됩니다. 자칭 부르주아라는 지배계급의 놀림거리가 됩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보세요. 여자입니다. 조선일보 청탁을 안 들어줬습니다. 그러니까 악의적이고 천박한 포르노그래피를 들이대며 농락합니다. 섹스 비디오가 있느니 하는 추악하고 외설스러운 언사로 박근혜 대통령을 조롱합니다. 비아그라를 들먹이며 추잡하고 더러운 소문들로 놀림거리를 만듭니다. 샤일록을 보세요. 돈 빌려달라기에 담보를 걸어 빌려줬습니다. 포샤가 판결을 내렸죠. 저 상인의 살덩이 1파운드를 가져가시오. 그러고는 한마디를 더 붙입니다. 하지만 살을 도려내면서 만일 당신이 기독교도의 피를 한 방울이라도 흘린다면 당신 토지와 재화는 몰수된다. 돈을 빌렸으나 갚지 못한 자는 오히려 피해자가 되어 자유를 얻습니다. 돈을 빌려줬으나 받지 못한 자는 황당하게도 가해자가 되어 모든 재산을 잃게 됩니다. 그래서 샤일록이 포샤에게 묻습니다. 그게 법이요? 박근혜 대통령을 보세요. 뇌물을 받았답니다. 말 3마리를요.
누가요? 그건 모르겠고 하여간 경제 공동체랍니다. 직권을 남용했답니다. 누구한테요? 그건 모르겠고 하여간 묵시적 청탁이랍니다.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이 선언했습니다. 법치의 이름을 빌린 정치보복은 저에게서 마침표가 찍혔으면 좋겠다. 샤일록이나 박근혜 대통령이나 어처구니 없게도 법이 무기가 되어 처단되었습니다. 칼을 쥔 놈들의 제멋대로 판결입니다. 바사니오와 안토니오, 포샤와 베니스 시장 등이 한 패거리가 되어 샤일록을 가해자로 만들었습니다. 그러고는 샤일록의 재산을 탈취해서 한몫 단단히 챙겼습니다. 박영수와 김수남, 권순일 등 50억 클럽이 한 패거리가 되고 아직 발각되지 않은 수많은 50억 클럽, 500억 클럽이 뒷배가 되어 박근혜 대통령을 범죄자로 만들었습니다. 그러고는 국가 권력을 탈취해서 제놈들 나라로 만들었습니다. 그러고는 그걸 법치주의라 합니다. 아닙니다. 법적 정의가 파탄난 사건입니다. 그러니 해피엔딩이 아닙니다. 아직 엔딩에 이르려면 멀었습니다. 50억 클럽 놈들이 죄다 처단될 때 그때가 엔딩입니다. 그리고 그리 되어야 해피엔딩입니다.